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다음 달 십일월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큰 차가 들어옵니다. 길이가 오 점 칠 미터에 무게가 사 톤, 사 톤이 넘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 전기차가 드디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, 이 차에는 한국 최초로 핸즈프리 운전, 손 놓고 운전해도 되는 거 슈퍼크루즈가 들어간다고 하고요. 가격이 거의 뭐 이억 가까이, 뭐 이억 넘거나 뭐 이럴 것 같고, 여러모로 엄청난 전기차 에스컬레이드 IQ, 이게 얼마나 엄청난 차인지 요거 좀 들여다보자고요.
미디어오토.
독일의 벤츠, 일본의 렉서스, 그리고 한국의 제네시스가 있다면은 미국에는 뭐가? 예, 캐딜락이 있죠. 미국 대통령도 캐딜락 타잖아. 미국 럭셔리를 대표하는 미국의 자존심, 캐딜락. 이 캐딜락의 라인업이 아주 촘촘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, 내연기관 모델도 라인업이 많지만 전기차도 여러 개가 있어요. 벌써 전기차로의 전환을 아주 아주 활발하게 잘하고 있다. 캐딜락에는 벌써 전기차가 네 종이나 있어요. 그리고 다 이름이 맨 뒤가 다 아이큐로 끝나기 때문에 이거를 IQ 시리즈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이 막내, 옵틱, 오피티 IQ, 그리고 그 위에 리릭, 엘와이알 IQ, 그리고 요거 위에 비스틱, 요것도 브이아이에스티 IQ, 그리고 맨 위에 전기차의 플래그십 오 점 칠 미터짜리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IQ 이렇게 있는 건데, 맨 위에 플래그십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상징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요 에스컬레이드라는 이름 붙이고 뒤에 그냥 IQ 이렇게 붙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요 차 에스컬레이드 아이큐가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차의 전기차 버전 정도로 뭐 변형형 전기차 이런 거 아닙니다. 에스컬레이드 엔진 드러내고 거기다 모터 넣고 배터리 넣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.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지엠의 full size frame body 전기차 플랫폼 비티 원 플랫폼이 있는데, 이 플랫폼으로 실버라도 이브이, 허머 이브이 같은 차들이 먼저 나왔고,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대략 한 이 년 전에 처음 공개가 됐고, 이 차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엘지와 지엠이 공동 설립한 얼티엄 셀즈 배터리가 들어가는데, 배터리 용량이 자그마치 이백 킬로와트시, 일반 전기차의 뭐 세네 배 수준의 엄청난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이백 킬로와트시면 이게 돈도 돈이지만 일단 엄청나게 무겁다. 그래서 무게가 사 톤이 넘는다. 우리 동네에 많이 돌아다니는 녹색 마을버스, 요 차가 이제 현대 카운티라는 마을버스 있어요. 요게 사 점 오 톤인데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사 점 이 톤. 무게가 비슷해, 마을버스랑. 그리고 길이도 뭐 딱히 얼마 차이 안 나. 카운티가 육 점 사 미터 정도인데 요거는 오 점 칠 미터, 오 점 팔 미터 요 정도니까 마을버스보다 육십 센티미터 짧은 거예요. 근데 이거 들여다보니까 폭이 또 엄청나구나. 마을버스는 폭이 이 미터 삼십오 밀리미터, 그러니까 이 미터야, 이 미터. 근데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어, 폭이 이 점 이 미터야. 폭이 이만큼이 더 넓어. 어휴, 진짜 엄청나다 이거.
띠리릭 띠리릭.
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길이 오 점 칠 미터짜리 일반 버전이랑 길이를 약간 늘린 아이큐엘 오 점 팔 미터짜리가 있는데, 두 차 모두 휠베이스 삼천사백육십 밀리미터로 똑같아요. 아이큐엘 버전이 뒷부분만 조금 더 늘리면서 뒷문짝 뒤에 그 C필러 요거를 좀 두툼하게 강조를 하면서 그 뒤에 그 짐칸 유리 같은 거를 넣었죠. 그리고 뒷유리 이렇게 해치도어 열리는 거, 요 뒷유리 요것도 조금 각도를 세워서 딱 옆모습을 보면은 왜건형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을 내면서 맨 뒤에 짐 공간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하게 만들었는데, 네, 일단 요 아이큐엘은 다음 달에 우리나라에는 바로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오 점 칠 미터짜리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만 먼저 하고 아이큐엘은 그 뒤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두 차 모두 다 들어올 수는 있는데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별도로 인증을 받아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두 개를 동시에 다 인증받아가지고 이게 뭐 많이 팔릴 차도 아닌데, 그래서 먼저 기본 모델부터 들어올 것 같은 게 오 점 칠 미터짜리 그냥 IQ, 요게 훨씬 더 멋지거든요. 뒷문짝이랑 뒷문짝 뒤에 C-pillar 그리고 뒤에 유리창까지 딱 이어가지고 날렵하게 디자인했어요. 옆모습이 딱 날렵해 보인단 말이야. 그러면서 뭐 짐칸을 위한 유리창이 별도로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왜건형 에스유브이 느낌이 별로 안 나죠. 뒷유리도 약간 이렇게 눕혔기 때문에 좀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, 길이가 오 점 칠 미터나 되지만 꽤 좀 역동적이고 뭐 이러기 때문에 요게 먼저 들어오지 않을까. 그리고 뭐 아이큐엘도 들어오고 뭐, 뭐 이럴 것 같은데 아직 저도 잘 몰라요 이거는. 아, 근데 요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요 옆유리가 flush type glass네. 옆 유리창이랑 요 B pillar 요런 게 단차가 없이 매끈하게 쫙 연결된 거. 요렇게 되면 아주 깔끔해 보이면서 공기역학적인 성능도 높여준다. 근데 원가는 좀 더 올라간다. 오르락내리락 하는 요 옆유리창, 요거 안쪽 가장자리에다가 쫄대 같은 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쫄대를 꽉 잡고 유리창이 아래 위로 이렇게 파워 윈도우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유리의 안쪽에서 꽉 잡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겉으로는 말끔해 보이는 거죠. 그래서 퀄리티는 쫙 높여주지만 이게 원가도 꽤 올라간다. 그래서 레인지로버나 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, 포르쉐 파나메라 같은 고급 차에만 요 flush type glass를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조만간 나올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지브이 구십, 여기도 flush type glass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제가 예전에 다, 다 말씀드렸죠. 여튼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가솔린 엔진 들어간 그냥 에스컬레이드, 요거랑 언뜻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자세히 보면은 이 디테일들이 한 등급 위의 차로 보일 정도로 퀄리티가 꽤 높다. 저도 모터쇼 가가지고 좀 잠깐 이렇게 보긴 했는데 그냥 에스컬레이드랑 나란히 두고 보면은 확실히 더 비싼 차처럼 보여요. 더 잘 만든 차처럼 보인단 말이에요.
미디어오토.
아, 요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의 이 실내 이렇게 딱 보면은 기다란 화면이 앞에 그냥 쫙 펼쳐져 있잖아. 그리고 양쪽 옆에 에이케이지 스피커가 딱 이렇게 있는 거. 예, 요거, 예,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시승하면서 보여드렸던 신형 에스컬레이드 브이팔 엔진 들어간 가솔린차, 요거 실내랑 거의 비슷하죠. 요거 시점을 따져보니까 요 디자인으로 에스컬레이드 아이큐가 먼저 나왔고, 일 년 뒤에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 요게 부분 변경을 하면서 요 실내 디자인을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랑 비슷하게 여러 부품들도 이렇게 호환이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싹 바꿔서 나온 거거든요. 예, 여튼 에스컬레이드 부분 변경된 거 요거랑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실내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다. 문짝 네 개 다 자동으로 열리는 거, 이렇게 터치 스크린에서 이렇게 하면 문짝이 자동으로 열리고 막 자동으로 닫히고 뭐 이거 있잖아요. 요것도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고요. 근데 완전히 다른 게 이게 하나가 있네. 아주 중요한 게 달라. 제가 지난번에 에스컬레이드 리뷰를 하면서 야, 이렇게 넓은 오십오 인치 화면에 밑에도 화면이 또 있는데 여기 내비게이션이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. 이거는 성의가 없는 거야. 한국 지엠이 너무 이거 진짜 좀 막한 것 같은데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에는 한국 내비게이션이 딱 들어갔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여기에 슈퍼크루즈도 들어간다. 슈퍼크루즈는 운전대에서 이렇게 손 놓고 이렇게 갈 수 있는 요 기능인데 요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는 못 들어왔었는데 이번에 한국 지엠이 큰 결정을 했죠. 이 슈퍼크루즈를 한국에 도입하기 위해서 백억 원을 들여서 한국의 상세지도 서버 운영 시스템 같은 걸 만들었어요. 우리나라는 남북 분단 국가 뭐, 뭐 이런 것 때문에 상세한 지도를 해외에 유출하고 이러는 거에 좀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 같은 요 지도 서비스 이런 걸 하려면은 반드시 우리나라 안에다가 이 지도 서버를 두고 운영을 해야 된다. 근데 한국 지엠을 비롯한 많은 수입차 회사들이 우리나라의 차 뭐 몇 대 팔면서 지도 서버까지 또 한국에서 운영하고 뭐 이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한국의 수입차들은 대부분 내비게이션을 별도로 뭐 개발을 해가지고 여기다 셋업을 하고 뭐 이래서 팔았단 말이에요. 예전에는 뭐 지니맵이나 아틀란내비 뭐 이런 거를 넣어서 팔았다가 최근에는 티맵을 많이 집어넣어서 지금 팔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 지엠이 자체 지도 서버를 구축을 해가지고 요거를 토대로 지엠의 핸즈프리 주행, 손 놓고 운전할 수 있는 거, 요거 슈퍼크루즈를 한국에도 도입을 했다. 슈퍼크루즈는 미국에서 처음 쓰고 또 중국도 슈퍼크루즈가 들어갔는데 다른 나라에는 아직 안 들어가고 미국, 중국에 의해서 한국이 세 번째로 슈퍼크루즈를 도입하게 되는 거예요. 요게 말 그대로 그냥 슈퍼크루즈잖아요. 슈퍼크루즈. 순항하다. 일정한 속도로 쭉 간다. 근데 그냥 크루즈가 아니고 슈퍼크루즈. 손 놓고 운전하는 크루즈 운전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도심 같은 곳에서 막 가다 서다 가속하고 막 감속하고 신호등 있고 이런 복잡한 도로에서 뭐 손 놓고 운전하고 이런 것까지는 안 돼요. 고속도로나 뭐 자동차 전용도로나 간선도로 중에서도 좀 한적한 곳, 뭐 일반 국도에서도 뭐 어느 정도 된다 그러고요. 심지어 혼자 차선까지 바꿔가면서 가거든요. 대신 요 눈은 딱 앞을 보고 있어야 돼. 딴 데 보거나 뭐 눈 감고 있거나 이러면은 슈퍼크루즈가 그냥 꺼져. 운전대에서 손 놓고 가는 대신에 차에 달려있는 카메라가 눈동자를 감시를 하거든요. 참고로 한국 지엠이 백억 원이나 들여가지고 요 슈퍼크루즈를 한국에 들여왔다는 거는 요 에스컬레이드 IQ 한 대만을 위해서 들여온 게 아니죠. 이후에 우리나라에 출시될 쉐보레나 캐딜락에도 슈퍼크루즈가 다 들어간다. 아, 이제야 쉐보레나 캐딜락 완성된 거를 좀 볼 수 있다. 좀 더 수준 높은 자동차들을 많이 들여올 것이다. 예, 여러 가지로 기대가 되죠. 그리고 또 뭐 이렇게까지 투자를 하는데 한국 지엠 또 철수한다 뭐 이런 루머, 이제 뭐 이 정도까지 투자하고 그러는데 이게 철수하겠습니까? 예, 이제 이런 루머 같은 거 이제 안 나올 때도 되지 않았나?
띠리릭 띠리릭.
자, 이제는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의 엄청난 숫자들, 엄청난 스펙, 요거를 쫙 좀 좀 볼 텐데, 일단 이게 길이가 오 점 칠 미터, 오 점 팔 미터, 폭이 이 점 이 미터여서 이게 일반적인 주차장에는 꽤 불편할 거예요. 우리나라 주차장 폭이 이 점 오 미터, 그리고 길이가 오 미터인데 폭이 이 점 이 미터짜리 차를 이 점 오 미터짜리 주차장에다 딱 세우면은 요만큼씩 남는단 말이에요. 요만큼씩. 그 요만큼에서 문 열고 이렇게 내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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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 않다고 이거. 그리고 길이도 이 오 점 칠 미터, 오 점 팔 미터인데 우리나라 주차장 오 미터, 오 점 이 미터 뭐 이러거든요. 그래서 오 점 사 미터짜리 타스만을 세워도 약간 이게 뒤에 꽁지가 이렇게 약간 좀 나오거든? 근데 여기 오 점 칠 미터짜리 에스컬레이드 IQ 세우면은 여러모로 이거 <laughs> 좀 불편하죠 이게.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 때도 이거 휠 긁힐까봐 막 살 떨리고 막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기계식 주차장에는 아예 이거 못 들어갈 거예요. 이 무게가 사 톤인데 기계식 주차장 들어가면은 무너지지 않을까 이게? 이게 어지간히 무거워야지 이게. 그리고 이 차의 배터리가 이백 킬로와트시. 야, 이것도 엄청난데, 아 근데 이거 충전하는 것도 이거 일이겠어. 배터리 딱 바닥에 있을 때 오 킬로와트짜리 완속 충전기 물린다고 생각을 해봐요. 한 시간에 오 킬로와트 충전하는데 이거 이백 킬로와트시 다 채우려면은 사십 시간 걸려요. 사십 시간. 단속은 안 될 것 같은데 충전기가 사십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작동이 될지도 잘 모르겠네. 그리고 또 뭐 급속 충전으로 이렇게 뭐 생각을 하면은 급속 충전이 삼백오십 킬로와트급의 초고속 충전까지도 된다고는 하는데 최고 충전 속도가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 나온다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급속 충전기를 물린다고 해도 뭐 한두 시간 정도는 좋게 걸릴 거예요. 여튼 배터리 용량이 아주 엄청나다. 근데 이게 또 엄청나게 큰 용량이라서 요게 또 브이투엘이 또 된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가득 충전해서 뭐 캠핑을 가거나 뭐 이러면은 전기 모자랄 일은 없을 것 같아. 근데 진짜 이게 이백 킬로와트시나 되니까 이게 배터리 무게 때문에 거구야 진짜. 사 톤이나 되는 거구인데 이게 무겁다 보니까 이게 또 효율이 또 안 나와요. 배터리가 이백 킬로와트시인데 주행 가는 거리가 칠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. 배터리 사이즈는 일반 차의 막 서너 배 사이즈인데 주행 가는 거리는 비슷한 수준, 조금 뭐 더 많이 달리긴 하지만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 게 무게가 사 점 이 톤이나 되거든. 게다가 디자인도 네모네모하고 막 이러니까 공기저항도 많이 받고 등치도 크고, 우리나라에는 또 몇 킬로나 인증을 받을지도 모르겠어. 네, 또 그렇고 이 전기 모터가 두 개 들어가 있는 듀얼 모터고 칠백오십 마력이라 되는데 칠백오십 마력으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사 점 오 초 나온다고 합니다. 칠백오십 마력 정도 되면은 삼 초대까지도 좀 뭐 기대할 수도 있었겠는데 이게 무게가 사 점 이 톤이잖아. 게다가 이게 너무 차가 무거워가지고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에서 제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더 빨리 달릴 수도 있겠지만 더 빨리 달리면은 타이어가 못 견딘대.
미디어오토.
아주 엄청난 전기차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아이큐가 다음 달 십일월에 우리나라에 출시 예정이고, 이 캐딜락 코리아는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다가 벌써 광고를 하고 있어요. 슈퍼크루즈가 한국에도 들어와서 핸즈프리 운전이 가능해졌다는 요런 영상 같은 거 이렇게 인스타그램 같은 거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, 요거 외에는 아직 별다른 정보는 없어요. 가격 같은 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가격을 내가 물어보니까 가격은 아직 아무런 정보가 없다. 그래서 요 미국 홈페이지 뭐 이런 거 찾아보니까 대략 한 십오만 달러 정도에 팔리는 것 같은데, 아니, 좀 비싸죠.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미국에서도 거의 제일 비싼 차예요. 그냥 에스컬레이드도 십이만 달러야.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IQ 전기차는 삼만 달러 정도 더 비싼 십오만 달러 요 정도에 팔리는데, 요런 거 감안해서 우리나라에도 요런 가격 차이 같은 거를 적용해가지고 좀 예상을 해보면은 에스컬레이드 내연기관 육 점 일 리터 팔 기통 엔진 들어간 거 요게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하니까 여기다가 삼만 달러 정도 차이를 감안하면은 이억 원 안으로 가격 맞춰서 들어오면은 조금 좀 뭐 좀 했네 이거고, 이억 원 넘어가면은 어 그냥 뭐 환율대로 했구나, 뭐 요 정도 좀 반응이 나올 것 같은데, 에스컬레이드 IQ에 대한 내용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. 다음 달에 신차 발표나 뭐 시승회 같은 거 하면은 좀 더 자세한 정보도 있고 또 시승 느낌 이런 것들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일단 에스컬레이드 IQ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